신촌 지역의 유래를 뭐 정확하게 뭐 알고 있는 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어디 역사서에 기록되어 있는 사안은 아닙니다. 뭐 아시는 것처럼 이제 뭐 신촌, 뭐 부평 삼릉 이라고 하는 그런 지역은 어 지역 주민분들이 이제 흔히 부르는 이름, 즉 이제 통속 지명으로 어 정착이 돼서 지금까지 불려오는 어 마을 이름이기 때문에요. 근데 이제 신촌은 그 부평 미군 부대, 즉 이제 에스캄 시티라고 하는 그런 그 군사 지역이 부평 지역에 설정된 이후에 어, 부평 미군들, 미군, 그 주한 미군들을 대상으로 어, 상업행위를 했던 지역 주민분들이 많이 모이셔서 어, 형성된 그런 마을이라고 보면 되고요. 그 이전에도 물론 그 사람이 살고 있지 않았던 나대지는 아니었지만 어, 본격적으로 이제 그 마을의 모습을 갖추고 어, 상권이 발달했던 것은 이제 에스컴 시티가 부평에 이제 들어오고 나서 그 이후라고 볼 수가 있죠. 부평 에스캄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 보급부대의 성격을 갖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 전 주한 미군에게 보급되는 그런 물품들이 다 이곳에 뭐 그 무기부터 시작을 해서 아니면 이제 특히 이제 보급품들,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그 미군에서 이제 주한 미군으로 그 발령을 받은 군인들이 꼭 한 번은 거쳐가야만 했던 곳이 부평이기 때문에 이쪽 지역은 이제 다른 지역, 뭐 동두천이나 아니면 뭐 의정부, 평택, 뭐 군산이라고 하는 뭐 많은 그런 그 부대들이 있었던 다른 지역도 있지만 이쪽 지역에서는 이제 그 미군들의 문화 관련돼서 많은 그런 그 파급적인 그런 효과가 많이 있었죠.
My friend come back to me.
뭐 제가 부평에 살지 않았으면 음악을 안, 해, 안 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. 저는 뭐 제가 평생 음악을 하게 된 것도 제가 뭐 어린 시절부터 부평에서 지냈기 때문이고, 저 또한 뭐 어렸을 때 뭐 벌써 초등학교 때부터 그 당시 때 뭐 팝송 이런 거 많이 들었거든요. 저희는. 왜냐면 부평 그런 걸 듣기가 쉬-, 쉬웠어요. 그러니까 흔히 널려 있었죠. 그런 시기가 쉽게 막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이런 무슨 그 미군 부대가 있다 보니까 그런 관련 그런 물품들이 흔하게 이제 볼 수 있고 구할 수 있는 거이다 보니까 어린 시절부터 그런 음악들 많이 듣고 접하게 된 거죠. 저 뭐 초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그 지금 부평 삼동 그쪽 신촌에 클럽이 많았었죠. 뭐 그 앞으로 가끔가다 지나다니고 그랬었는데, 뭐 어린 시절 기억이지만 길거리 다니면 항상 음악이 흘러나왔던 것 같아요. 스피커로.
예, 저것도 옛날에, 옛날에는 그냥 목다리였었지.
저거는 어
목다리로 철로가 위에 다녔는데 지금은 이제 복원을 시켜가지고 안전, 안전을 위해서 저 만들고 높인 거. 옛날 거 거의 못 찾아와요, 이제. 저짝 옆쪽으로 가요. 다 부대짜리 아니에요. 여기 정비창고.
그때 뭐 사시던 분들은 다 이미 연세가 많으셔가지고.
돌아가시고 지금 계셔도 몇 분 안 계셔요.
그쵸?
토백이 되고.
음.
그 미군 클럽이 있었던 곳을 다 찾아다녔는데 흔적이 남아있는 곳이 거의 없더라고요. 없고, 그나마 조금 이제 그 당시 때 그 건물의 그 모양을 그나마 조금이라도 좀 유지하고 있는 게 지금은 이제 브이록이라는 이제 고깃집인데, 그 자리가 옛날에 드림보트라는 이제 미군 클럽이었었습니다. 그래서 그곳에는 뭐 밴드들이 매일매일 공연도 하고 했던 클럽인데, 지금은 이제 고깃집이지만 약간의 그 건물, 옛날 그 칠십 년대 건물 그 모양이 많이 남아있는 있었고, 나머지는 거의 흔적을 전혀 찾을 수 없는, 그러니까 완전히 새로운 건물이 지어져 있어서.
어떻게 보면 부평이 이제 미군 부대가 있었기 때문에 기지촌이라고 불릴 수도 있는 곳인데, 그런 부분을 좀 드러내고 싶지 않았, 않아 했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문화적인 측면까지도 다 감추고 있었고, 그게 오랜 기간이 흐르다, 흐르다 보니까 지금은 완전히 이제 뭐 잊혀진 역사가 된 것 같습니다.